뛰어봐. <laughs> 계속, 계속해.
이 약하는 물사람이
<laughs>
무티 트럭이야. 미안해, 눈사람아.
야, 이거 너무 폭력성이 심해. 이거 십구 세다, 십구 세. 그치?
응.
아이고, 이거 육마관에서 십구 세다. 은철민의 잔인함을 봤습니다. 달팽이가 배고프면 이렇게 사나워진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네. 다들 조심하세요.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런 패딩을 입었어요. 이런 달팽이 집을 갖고 있고요. 미쳤어요, 미쳤어. 얘가 식인 달팽이입니다. 아니, 식인이 아니라 잡식 달팽이에요. 뭐든지 잘 먹고요. 영, 영, 양갱, 양갱을 잘 먹어요, 가장. 이거는 달팽이 점액질이에요. 달팽이가 지나간 흔적이죠. 네. 어이.
이쪽으로 가봐.
이쪽으로 가면, 오씨, 전 대저요. 오, 미끄러워요. 달팽이 너가 가봐.
안녕.
아, 달팽이가 또 점액질을 <laughs> 미끄럽다고 얼지 말라고. 끝.